이별의 혈족. 변해가는 것들을 떠나보내고 시간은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.
그래서 이별의 일족은 늘 이별을 강요받는 존재인 거야. 외톨이가 외톨이를 만났군.
아리엘이 웃으면 정말 기뻐.
아리엘은 널 홀로 남게 할 텐데.
아리엘! 난 엄마만 있으면 돼. 아리엘, 너를 생각하는 건 나 자신을 생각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어.
바깥 세상에서 누군가를 만난다 해도 절대 사랑해서는 안 돼. 사랑에 빠지면 정말 혼자가 될 거야.
처음 만든 저의 터전입니다. 전 그걸 지키고 싶어요!
남가다는 존재는 구경거리가 되고 이용되고 결국 미움받다가 제거돼.
어떤 마음으로, 어떤 생각으로 마키아가 널 키웠는데! 왜 그 사람이 나를 이렇게 소중히 생각하는지! 당신이 가르쳐줬어. 따스한 감정과 강해지는 법과 목숨을 건 노력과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을.
네가 불러주면 그건 내 이름이 될 거야. 잘 다녀와, 아리엘. 괜찮아. 절대 잊지 않을 거야.